안녕하세요. 사이트가 귀하에게 연락되었습니다. GURU.Markets. 우리 프로젝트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말 양식은 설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 미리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귀하의 엄지손가락은 프로젝트 개발에 매우 중요합니다. GURU.Markets. 이제 회사의 주요 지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Lyft Inc, 티커, LYFT. 본 리뷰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 일 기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법인 Lyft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택시, 열 개 회사가 평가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느 정도 대표적인 것입니다. 회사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각 지표를 더 자세히 고려할 것입니다. 필요한 경우 비디오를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회사의 모든 지표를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회사 시세 분류가 포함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귀하의 소셜 네트워크의 보안 분석을 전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귀하의 재개시 및 기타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이는 모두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Lyft Inc 가치는 육십구억 삼천만 달러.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천육백칠십억 달러입니다. Lyft Inc 사 점 일삼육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으며 하위 범주의 소규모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사억 칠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범주 자본금은 이백십억 달러입니다. Lyft Inc 이 점 이오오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합니다. 증권거래소의 점유율과 대차대조표 자본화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Lyft Inc 하위 항목에서 주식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사 점 일삼육 퍼센트입니다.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이 점 이오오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장 가치의 몫보다 사십오 퍼센트 적습니다. 하위 범주의 시장 점유율 및 대차대조표 자본화에 대한 회사의 평가.
나쁨, 감점 일 점. 회사 전반의 평가 Lyft Inc 리뷰 마지막 부분에 표시됩니다. 분석의 논리를 전체적으로 살펴보십시오. 조직의 부채 의무는 십일억 칠천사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자본화를 장부해야 할 부채는 회사 자본금의 이백사십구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대한 결과 매우 나쁨, 마이너스 이 점. 회사의 시장 가격과 이익의 잔액은 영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백삼 점 이로 하위 범주보다 훨씬 나쁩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이익 대비 주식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 매우 나쁨, 감점 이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일억 팔천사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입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 가격에 부정적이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미래 예상 이익을 평가합니다. 좋다, 일 점. 회사 가치와 수익의 비율은 일 점 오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 점 오이며 이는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사십 퍼센트 낮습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시장 가격을 평가합니다. 좋다, 영 점 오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사십육억 팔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미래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 가격에 매우 부정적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회사의 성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매출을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일 점. 마진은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이 점 사 퍼센트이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 지표와 비교한 판매 수익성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하위 범주에서 직원수 기준 회사의 점유율은 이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삼십구 퍼센트 적습니다. 이는 회사의 현재 시장 가격 간의 차이를 반영합니다. Lyft Inc, 재평가될 가능성이 가장 높음. 회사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이천삼백오십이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백육십구만 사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삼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시가총액 추정. 견딜 수 있다. 영 점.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이익은 영, 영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평균 십육 점 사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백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직원당 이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회사의 직원당 수익은 백오십팔만 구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는 육십구만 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백삼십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각 회사 직원의 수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단기 거래 규모는 십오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는 숏 스퀴즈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기술지표 RSI 십사, 회사의 오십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Lyft Inc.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이 수준은 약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기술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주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호가됩니다. Lyft Inc. 회사 주가의 역학을 비교 Lyft Inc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회사 주식이 Lyft Inc 구십삼 점 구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범주의 가격 역학 대비 오십오 점 삼 퍼센트. 이것은 명확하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지만 이 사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총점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질문드립니다. 회사 주식에 대한 평가를 남겨주세요. Lyft Inc 이 영상 댓글에. 우리는 모든 댓글을 모니터링하고 모든 댓글에 응답하려고 노력합니다. 댓글에 있는 귀하의 답변은 프로젝트를 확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GURU.Markets. 결과 십 점 만점에 마이너스 육 점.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넓게 보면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종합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시장 전체의 평균 결과가 영 점 삼 포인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육 점을 상대로 Lyft Inc. 주문 테이블로 이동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주식평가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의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평가를 바탕으로 LYFT Inc. GURU.Markets. 왜냐하면 주문을 열다 Lyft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회사 중 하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칠일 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문이 개시되었습니다. 티커 유피. 주식평가정보 시스템 GURU.Markets. 이 주문에 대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주문을 닫습니다. 최종 수익률은 십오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정보 및 도움말 시스템을 사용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여러분 모두는 진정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멋진 청중입니다.